작년에도 출마를 했었고, 그리고 저희 아빠의 약간 못다 이룬 꿈이어서 제가 그걸 저희 언니의 한과 함께 풀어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, 저희 학교에 정말 대표가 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, 저의 편이 많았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, 더 이제 정말 감사한 마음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어, 일단 뽑아준 친구들과 선배님들 그리고 후배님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 선일여자고등학교를 위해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사실 맨 처음에는 학생회장을 될 거라는 생각을 못해서 되고 나서 좀 더 놀랐던 것 같고, 친구들이 축하해주고 언니들이랑 지금까지 한 게 다 보상받는 기분이어서 좋았어요. 일단 선일이 건물이 조금 깨끗하고 좋은 편이고 급식도 맛있고 살짝 행사나 무슨 상장 같은 것도 많이 줘서 좋은 것 같아요. 바꾸고 싶은 거는 요즘 여름인데 에어컨을 마음대로 안 틀어줘서 좀 더운 정도.
언제까지 반티로 싸울 거야? 반티 등록제 교복으로 걸리는 거 억울하잖아. 교복 규정 개정할 때 학생들 의견도 반영하자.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. 축제 시간을 들려서 더욱 재미있는 아람제 축제. 신발 신발장 뭐였지? 야, 이거 편집해. 안 그래도 가방 무거워서 탈골 직전. 신발장에 두고 다니자. 앞으로 저희가 내세운 공약들을 다 실천할 것이고, 그리고 저희 선일여고가 정말 훌륭한 학교라는 걸 모든 이 세상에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를 뽑은 사람도 있지만 안 뽑은 사람도 있는데 그 안 뽑은 사람들의 마음까지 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앞으로 이 학년 정규 부회장으로서 어, 선일을 위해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